이 영상은 약 32년 전제 아들이 태어난 지한달 후에 촬영한 영상입니다. 자느라 막 세상 Dear my son, going back three years, I think about the times we spent with you. If I think about it, just like you love your son now, we loved you then more than you love your son now. But everything was varied in the time that was moving really fast. Now our black hair has turned gray, and we try to recall the hazy memories of the day. We are faced with the reality that life is so fleeting. So, I hope that you can always rely on each other, love each other, and live happily in the Lord for a short lifetime. In the distant future, when you are my age, I hope you watch this video and tell your son the same thing. Dear my Peter, Happy birthday to you. 항상 건강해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영희들 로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셋 이거, 이거 금 먹어도 되는 거야? 나금 먹으면 돼금 먹어. <laughs> 어 <laughs> <laughs> 아빠 줄게 아빠 줄게. 아, 아니 카메소 뭐? 그, 먹는 금에 먹는 금. 이거 이거 먼저 빼고 해야. 이거는... 이거 어, 어, 수고하실 수고하실 생일 축하해. 어 네. 고맙다. 생일 축하해. 감사드니다어 고마워요. 네. 우리는 아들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북경오리 전문점에 왔습니다. 또둑 뒤편에는 커다란 저수지가 있어 우리는 함께 주변을 산책했습니다. 송아 저기 있다 거기. 몇 마리냐? 배도 있는 거.

1층은 카페이고 레스토랑은 2층에 있습니다.

야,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야, 한번 해볼까? 오늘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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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니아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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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빠 아빠, 아아 할머니가 만 집에서 수 이건 뭐야? 오리 뼈. 오리 뼈. 고기 그거 봐봐. 마지막으로 오리탕이 나왔습니다. 이건 뭐죠? 오리탄. 오리탕. 네. 이것도 음. 거기다. 팥밥과 함께 들깨의 향긋한 맛을 즐길 수 있는 오리 수프입니다. 우리 음. 신랑 많이 드셔. 네. 아빠? 어 경선이, 음. 자은이 선진이, 장은이.

어, 어, 응. 커피야? 어내거 여기. 있나? 어. 응. 네. 불개? 응. 불개는 네. 붉게? 뭐예요? 눈이 눈이 빨갛더라 털도 빨갛고? 두 개라는 게 있어요? 뗄라고 <laughs> 네, 내일. 내내일 용도 이거야. 손지이 등글 오 여기 쳐다보면 하나, 둘, 셋. 나왔던 거 우리. 어. 정우야 이리 와봐. 응? 안 떨어지게 하지. 우리는 집으로 돌아와 정우의 축하 공연을 함께 했습니다. 같이 해도 되는 데 응. 같이 해도 되는 날, 같이 해도 되는 이해 같이 나도 해도 해도 되는 날, 같이 해도 어 같이 해머이해 할머니 날, 같할해니상 같이 해도 되도는 날, 같이 해도 지는 날, 같 해도 는지 알려 줘도 되는 날, 같이 해 촬영공이야. 춤을 알려줘야지. 어떻게대 어, 왜 이렇게 하노? 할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거야. 정상 없어서 다행이다. 살았다. 어떻게 다뚜뚜뚜 주방, 주방 가지 말고 여기서 해봐. 보여줘. 일단 일단 알 일단 해봐. 动物家，动物家，动物家，啊 <laughs>、嗯，动 <laughs> 物、嗯 <laughs> 嗯 <laughs> I d o 살 t know what I said. I don't k 보 o 조심조심 박사는 닮았고 응. 박사도 닮았고 열장으로 멀코 오다 한거야? 브라보아 뭐지? 끝이 나오네 3 30, 0분내에 정리하자. 끝 <laughs> 어머 뒤에 조심해 살 빠지는 날이야 응. <laughs> 아래집에서 올라오고 왔어 어우 좋네 좋았어 나도 <목소리도> 아는 거같 가사 꺼고싶다 너무 뮤지컬 시킬까 아가씨? 아, 네. 노래를 좀 잘해야 되는데 그냥 노래, 중 여기 중에 하나를 시키는 게나 <목소리도> 연기를 잘하고 노래를 잘하면 뮤지컬을 섭외 되겠지. 그치, 근데, 하나를 벌써히잘 해야 되지 음. 오. 저무용 어, 잘할 것 같아. 무용. 좀 발레하면 멋있을 것 같아. 아오 잘생겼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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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싶어지는 세 번째 생일을 축하한다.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you. 시청 감사드립니다.